이번에는 어, 테슬라에 물리신 분들을 위한 영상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테슬라에 물린 인간이 있다고 해서 차트를 한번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이 빨간색이 이제 오르고 있는 구간이고 파란색이 내려가는 구간이죠. 그래서 제가 어, 세 달 동안에 이 합계를 내보니까 세 달 동안 이제 오른 일수가 오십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리고 두 달로 좁혀보니까 한 육십육 퍼센트, 그리고 최근 한 달로 좁혀보니까 무려 칠십사 퍼센트가 올랐어요. 그 칠십사 퍼센트의 기간 동안 올랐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 일 중에 삼 일은 올랐다. 그러니까 주식 매매에 있어서 난이도로 치면은 최근에 테슬라가 가장 쉬웠다. 예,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매일 올라가니까 굉장히 이렇게 쉽게 느껴지잖아요. 그러다가 이제 뭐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이렇게 빠지니까 이렇게 당황을 이제 할 수가 있죠. 그래서 보통 이런 차트에서도 이제 물리시는 분들은 예, 어떤 특징이 있느냐. 그래서 테슬라가 계속 올라갈 때는 아, 이제 내가 못 샀단 말이에요. 내가 못 산 상태에서 아, 이제 여기 뭐 고점이니까 맞고 떨어지겠지 하는데 이제 안 맞죠. 안 맞, 맞고 안 떨어지죠. 이제 너무 올랐으니까 떨어지겠지. 예, 그래도 가요. 어, 계속 오르네 하면서 가는 요 부분이 그 전에 얘기했던 각이 사십오 도 이상으로 이렇게 가파르게 올라가는 그 구간일 거예요. 그 다음은 이제 뭔지 다 아시죠? 이제 그 시점에서는 이제 다 돈을 보고, 벌고 있어요. 뭐 주변에서도 다 수익을 내고 있다. 그러면 이제 배가 아프기 시작합니다. 배가 아파요. 그럼 지금이라도 잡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죠. 그래서 할까 살까 말까 망설이다가 결국엔 잡죠. 매수를 해요. 매수하자마자 드는 생각은 바로 올라갔으면 하는 생각이죠. 이제 계속 갈 것이다. 이 각도가 사십오 도 이상으로 꺾여서 계속 솟구치는데도 계속 갈 것이다. 이런 생각을 많이들 하죠. 하지만 그 지점에서는 어김없이 이렇게 조정이 나오게 됩니다. 조정이 나오면서 이제 어, 고점에서 사신 분들은 이제 물렸다라고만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계속 떨어질 것 같은 느낌이, 이게 이제 이, 삼 일 정도 지났을 때, 내가 고점에서 물리고 나서 이, 삼 일 정도 지났을 때가 가장 괴로운 타이밍이거든요. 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타이밍이에요. 그래서 이제 계속 떨어질 것 같으니까 이제 삼, 사 일 버텨보다가 아예 털고 나가자, 이런 생각을 하죠. 하고 나면은 이제 바로 급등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욕심에 고점에 사가지고 조정받는 삼, 사 일 정도, 그래서 못 견디고 파는 딱 그 기간이 이제 조정을 받는 기간이에요. 그래서 그런 기간만 버티면은 바로 올라가는데 고점에서 욕심을 낸다 이거죠. 그래서 이 조정이 오는 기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쭉 올라가는 중에도 조정이 오는 기간이 있는데 그 기간을 못 버티는 거예요. 그 기간이 올 때까지는 못 버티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제 최근에는 상승이 이렇게 열흘 이상 계속 나왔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조정 보고 있다가 놓쳤어요. 그럼 이 정도 올라오고 있으면 요 한 일, 이 주를 못 버팁니다. 네. 그래서 이걸 이제 기어이 사야 돼요. 빨리 들어가면 모르겠는데 그것도 아니죠.
그래서 시세가 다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꼭지에서 물게 되는 그런 불상사가 생긴다. 그래서 이런 걸 이제 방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맨날 같은 패턴으로 물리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식 차트, 기술적 분석을 이제 공부를 하시다 보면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지만, 예, 크게 이 네 가지 정도로 이제 압축을 해볼 수 있어요. 뭐 다른 중요한 것들도 있겠지만 그 전체 이론을 다 관통하는 기준을 이제 네 가지 정도로 추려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 이제 돌파죠. 돌파. 돌파라 그래서 이제, 어, 테슬라의 고점이 이제 직전 고점이 한 사백십오 정도 됐었습니다. 그래서 사백십오를 돌파하는 요, 요 시점이죠. 요 시점. 네. 요 시점에서 그냥 한번 조정받는 거 보고 들어가면 되는 거거든요. 여기서는 거의 예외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한 삼, 사 일 한 십 퍼센트 먹고, 어, 나오면 되는 거죠. 근데 이런 돌파 위치를, 예, 굳이 찾으려고 하질 않더라고요. 그리고 이평선이라는 거는 항상 주가, 캔들이라는 게, 예, 예, 항상 이평선 위에서 놀아야 되고, 그 이평선의 기울기가 양수여야 되죠. 기울기가 이제 아래로 땅속으로 뚫고 들어가는 음수면은 매매 자체를 하지 않는 게 맞습니다. 캔들 위치는 이평선 위여야 되고, 또 이제 거래량 같은 것도 상승하는 분위기에 있어야죠. 상승. 거래량이 계속 줄어든다면은, 예, 좋은 매수 타점은 아니죠. 그리고 이제 잘 물리시는 분들은 애매한 자리에서 욕심을 주체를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매수를 하냐 안 하냐는 나의 어떤 독자적인 기준이 있어야죠. 예를 들어서 뭐 조정을 받고 나서, 예, 다시 반등을 하는 자리라든지 뭐 이평선이라든지 이런 걸 봐야 되는데, 예, 그 기준이 남들이 벌고 있냐 안 벌고 있냐를 내 매매 기준으로 삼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남들이 벌면은 어, 나도 따라 사고, 어, 남들이 팔면 따라 팔고, 근데 그것조차도 잘 안 되죠. 안 되기 때문에 손실이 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제 꼭지에서 사는 행위라는 거는 이를테면 이런 거죠. 여러분이 한 세 문제만, 어떤 문제든 세 문제만 풀면 대학에 합격을 해요. 어떤 시험을 통과를 한다고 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문제를 고를 수가 있는 선택권을 줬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어, 쉬운 문제를 선택을 해야 이 시험에 합격할 확률이 높아지겠죠. 예, 굳이 어려운 문제, 난 어려운 문제, 어려운 문제를 풀어서 합격할 거야. 이런 사람들은 그냥 오기에 불과한 거죠. 오기. 그래서 꼭지에서 사는 행위는 내가 굳이 어려운 문제를 풀어서 시험을 합격하겠다라는 오기예요. 항상 쉬운 문제를 고르는 그런 액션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종목의 흐름을 깊이 들여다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종목의 흐름이라는 거는 이제 뭐 대단한 게 아니죠. 이게 오르는 추세인지 내려가는 추세인지 맞고 떨어지는 추세인지 그 분위기를 잘 파악을 해야 되는데, 예, 보통 이제 사람들이 막 환호하면서 아, 막 또 간다 그러고 이제 뭐 수익 자랑하고 그러면 사실은 끝물이거든요. 그런 이제 분위기 파악도 잘 해야죠. 그래서 이제 이게 오르냐 내리냐 이런 상승 하락만 체크할 게 아니고 이게 지금 어떤 추세에 있느냐, 어떤 위치에 있느냐, 어떤 단계에 있느냐, 그거를 잘 보고, 그 이제 뭐 주식 투자의 지혜라는 그 책에서 제가 본 적이 있는데, 주식은 결국에는 임계점 찾기다라는 거예요. 그래프가 이렇게 위아래로 이렇게 내려, 올랐다 내려갔다 할 때, 예, 맞고 떨어지는 자리, 그 다음에 맞고 다시 반등하는 자리, 그 지점을 찾는, 예, 그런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항상 가격에만 집중을 하는 거예요. 예. 만약에 이제 테슬라가 더 올라가서, 어, 조정을 받은 다음에 지금 고가가 한 사백팔십 달러 정도 되죠. 예, 사백팔십 달러. 요 고가도 뚫어버리면 사실 이제 오백 달러, 육백 달러 가는 거거든요. 근데 아, 사백팔십 달러는 너무 비싼 가격이야. 이렇게 가격만 가지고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예. 옛날에 뭐 테슬라는 지금의 뭐 백분의 일, 예, 뭐 이백분의 일의 가격이었죠. 예. 그때도 아마 비싸다는 사람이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주가는, 아, 주식은 가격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추세에 집중해야 된다. 마지막으로 하나 써볼게요. 가격이 아니라, 예, 추세만 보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테슬라도, 어, 맞고 떨어지는 추세에서, 예, 우리가 욕심을 낸다면은, 예, 결국에는 이제 실패가 기다리고 있다라는 얘기를, 예, 말씀을 드렸습니다.